집으로 보내겠습니다. 저의 막내 앉아서 큰 꿈에 함께해 주십시오. 아유, 네. 존경하는 우리 제주의 당원 동지 여러분, 또 방송을 통해 전국에서 보고 계시는 우리 전국의 국민의힘 당원 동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당대표 후보자 천하람입니다. 진심을 담아서 인사 올리겠습니다.
천하람 화이팅! 천하람 화이팅!
사실 제가 우리 제주만큼이나 우리 국민의힘 당세가 그렇게 강하지 않은 전남 순천에서 지금까지 정치를 해오다 보니까 제가 정치를 시작하고 단 한 번도 우레와 같은 박수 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감히 여러분들한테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저 천하람이를 위해서 한번 우레와 같은 박수 소리 들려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여러분?
화이팅! 천하람 화이팅!
이왕 제주에서 에너지를 얻어가는 김에 또 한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천하람, 천하람 한 번만 연호해 주시겠습니까? 천하람! 천하람!
천하람!
감사합니다. 정말로 제가 이곳 제주에서 우리 당원들의 뜨거운 에너지를 얻어가지고 이번 전당대회도 반드시 승리하고 우리 국민의힘을 총선에서 승리하는 당으로 반드시 이끌겠습니다. 단순히 총선 승리뿐만 아니라 우리 국민의힘이 여기 앉아 계시는 당원들 한 분 한 분, 여기 계시는 당협위원장들, 국회의원들, 당직자와 보좌진, 우리 국민의힘 지지자 한 분 한 분이 내가 국민의힘의 구성원인 것이 자랑스럽다, 내가 국민의힘의 지지자인 것이 자랑스럽다라고 자신있게 말씀하실 수 있는 그런 국민의힘을 제가 만들겠습니다.
화이팅! 천하람 화이팅!
아유, 벌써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마무리할 것 같은 분위기가 됐는데요. 제가 오늘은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고 싶은 주제는 바로 보수의 책임입니다. 국민의 삶을 책임진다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보수정당이 지금까지 국민들께 사랑받아온 우리 보수정당의 핵심 가치입니다. 민주당이 선동할 때 국민의힘은 책임집니다. 저는 오늘 난방비에 관해서 여러분과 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번에 난방비 요금 받아보시고 깜짝 놀라시고, 아, 이거 또 어디서 난 허리띠를 졸라매야 되나 걱정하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물론 우리 정부와 여당이 어려운 계층에 계시는 분들에게 지원을 적극적으로 하려고 노력하고 있지만은 아무래도 우리 국민들의 어려움을 모두 없애기는 쉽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그렇다고 국민의 삶과 국정을 책임지는 우리 보수정당이 민주당처럼 마구잡이로 퍼주거나 빚만 늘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우리에게 주어진 여건 하에서 우리가 국민의 삶을 최대한 잘 챙기고 있는지, 정말 세심하게 챙기고 있는지는 돌아봐야 합니다. 대표적으로 어린아이를 키우는 가정은 어떻습니까? 저도 8살 난 아들을 키우고 있습니다. 제가 아빠로서, 아버지로서 제가 다른 모든 거는 아끼면서 살더라도 저희 아들이 추운 겨울에 집안에서 떨면서 지내는 것은 저는 결코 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이곳 제주에도 이곳 제주에 사는 아버지가 내 아들의 난방비와 학원비 사이에서 고민을 해야 된다면은 그 고민은 천하람의 고민이 될 것입니다. 그 고민은 국민의힘의 고민이 되어야 합니다. 아이들이 따뜻하게 겨울을 나는 것에는 보수도 진보도 없습니다. 그것이 국민들이 비참한 선택을 하지 않아도 되게 하는 것, 그것이 천하람의 정치이고 국민의힘의 정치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단열이 되지 않는 낡은 아파트나 오래된 빌라에 살고 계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난방을 보일러 틀어봐야 아 이거 어차피 춥다 그래가지고 전기장판 하나에 의존해가지고 패딩 점퍼를 집안에서 입고 지내시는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얼마나 많이 계십니까? 이런 분들이 통계에서는 하나의 숫자에 불과할지 모르지만 우리 국민의힘이 제대로 챙겨야 하는 한 분 한 분의 국민이고 주권자입니다. 이곳 제주에도 난방비 때문에 고통을 겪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여기 계시는 우리 후보님들, 우리나라의 도시가스 보급률이 몇 퍼센트인지 아십니까? 76.9%입니다. 무려 23.1%, 4분의 1에 달하는 국민들께서 도시가스의 혜택을 보지 못하고 살아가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기 한 가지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제주의 도시가스 보급률은 육지와 완전히 차이나는 11.7%에 불과합니다. 전국에서 가장 낮습니다. 도시가스가 안 들어오는 지역에서는 보통 등유 보일러를 떼십니다. 등유 보일러 한번 떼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달에 한 두 드럼 쓰다 보면 돈 60만 원이 쉽게 깨집니다. 저희 부모님도 등유 보일러 쓰시는데 집에 막상 가보면 별로 따뜻하지도 않습니다.
저는 열악한 우리 제주 지역의 도시가스 보급률을 2027년까지 전국 평균인 77%까지 끌어올리겠습니다. 정부와 협력하여 제주 도시가스 정압기와 배관에 획기적인 투자를 하겠습니다. 동시에 도시가스 보급률이 올라오기 전까지 등유에 보조를 하는 것에도 게을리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보수가 지켜온 책임의 가치를 누구보다 공감하는 보수 정치인입니다. 보수는 허황된 말로 국민을 속이지 않습니다. 때로는 조금 인기 없는 정책을 추진하지만 언제나 책임 있는 변화를 사명으로 합니다. 저는 보수의 그 책임의식이 오늘날의 대한민국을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저 천하람 국민의힘 당대표로서 우리 국민들의 삶을 살뜰하게 책임지는, 앞으로도 국민들께 사랑받고 총선 승리는 물론이고 대선 승리까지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자랑스러운 국민의힘을 만들겠습니다, 여러분!